네, 선생님께서 지금 그
음.
부촌의 태양광, 태양광 그 발전 시설이 지금 아마 들어올 걸로 이렇게 계획이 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태양광하고 그 벌 사육하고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어떤 그 피해가 있느냐 없느냐 따지시는데 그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그 실질적으로 이 년 전에 내촌 그 김선전 회장님 댁 앞에 거기서 교육 받으신 분 받으셨죠?
음.
그때도 벌을 한 통씩 못 드렸어. 작년에만 유일하게 한 통씩 드렸던 거예요. 근데 그때도 그 태양광 그 김선전 회장님 밥 앞쪽으로 태양광 그 어 거기가 한 이삼천 평 될걸요?
음.
거기에 발전소가 있어요.
네.
태양광 셀로 설치해가지고. 근데 그 바로 한 이백 미터? 이삼백 미터 앞에 저희 봉장이 마주보고 있었는데 거기 벌이 에, 최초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다 그 봉장에 설치를 했었는데 벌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은 태양광이 없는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데 태양광이 그 설치된 그 앞에 있는 봉장에서는 벌통끼리 다 싸우는 거야, 지네끼리. 얘네들이 아까 말씀하신 전자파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 방향 감각을 못 찾아.
교란, 교란.
자기 집을 못 찾는 거예요. 나가가지고 자기 집 위치를 못 찾아. 그러니까 오더라도 지 집을 못 찾아. 자기 집을 못 찾고 그 앞에 날마다 떨어져 죽는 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거야. 근데 이상하게 왜 도봉이 꿀이 없어서 그러는지, 그래서 사양을 해도 꿀이 있는데도 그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내내 삼십 다 망하였어요. 일단 이제 그런 게 있고, 또 하나 이제 제가 어 실질적으로 교육을 하면서, 그리고 그 가축 사육 그 양봉 농가에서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요 화촌면에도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도 벌을 다 접으셨어요.
어, 음,
아시죠? 제가 뭐 어떤 분이라고 실제로 올까 언급은 하기 좀 예민한 부분이니까 말씀 못 드리고, 그분도 벌을 협회 쪽에서 많이 하셨던 분인데, 오랫동안 하셨던 분인데 태양광 전지 오면서 군하고 좀 약간 그 이렇게 예, 조율을 하시다가 실패하고 저, 벌을 접었어요. 왜냐면 벌 자체가 안 된다는 거야, 아예. 그리고 또 하나 뭐 매스컴이라든가 이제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양봉 벌이 이제 꿀벌이 사라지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우리 양봉 농가가 이백사십만 농가였어. 근데 올해 지금 최종적으로 따진 게 백만 농가가 안 된대요.
절반이, 절반 이상이 감소했네요.
절반이 삼분의 일로 준 거예요.
음.
아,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과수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수원도 마찬가지. 올해 복숭아 값도 겁나, 겁나 비싸잖아요. 지금 복숭아에 오천 원이야.
사과 농사고 사과 농사 짓는 부분도 그 저희한테 섭외 들어오는 게 화분 매개용 벌을 줄 수 있느냐. 양봉이 주로 썼었는데 올해는 토복 농가한테도 화분 매개용 벌을 줄 수 없냐는 그런 그 질의가 많이 들어와요. 근데 토종벌 가지고 거기다가 할 수 그 하, 저기 저 화분 매개용으로 줄 수 있는 여력은 아직 안 되고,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만큼 인력으로다가 수분 매개를 한다는 거야. 붓으로 하- 그 수정을 시켜가지고 과수를, 그러니까 사과 농사나 배 농사나 뭐 이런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수박, 참외 뭐 이런 그 모든 베리 종류의 열매 같은 경우에는 다 이 꿀벌들이, 예, 호박도 마찬가지고 꿀벌들이 수분 매개를 해야지 작황이 좋거나 좋은 맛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수확량도 줄고 지금 전국적으로 이제 그런 문제가 두, 두드러게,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 가장 크게 제가 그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지금 태양광 그 산업을 육성하면서 어 전국적으로 그 농가 대상으로 농지에다가 예, 보조금 형식으로 해가지고 태양광을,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면은 보조해가지고 하는 시스템이 많이 발전해서 저 많이 저기 저 홍보가 됐었어요.
호, 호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많이 지금 태양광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서로 하려고.
특히 강원도 쪽에는 아직도 이제 그 하-, 많이 하고 있고 있지만 아랫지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가지고 그걸 보면은 전국적으로 강원도 벌은 그래도 그나마 잘 안 망가져요. 그러니까 그 벌 없어지는 현상이 두드러 저기 크게 이렇게 예, 나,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는데, 아랫지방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삼 년 동안 이 년, 이 년이 그 재작년하고 올해죠. 그게 두드러지게 확 증가했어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태양광하고도 연계가 가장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랫지방 같은 경우는 태양광은 굉장히 많이 설치했거든.
예, 태양광
바다에도 설치하고 주차장이고 뭐, 뭐 건물이고 축사고. 여러분들 강원도에는 축사에 그 태양광 여기도 많이 설치했어요.
예, 예.
근데 뜨문뜨문 아 여기 태양광 있네 이 수준이지만, 아랫지방 같은 경우 가보면은 심심찮게 볼 수가 있어요. 지나가면서 와 여기도 태양광, 와 저기도 태양광이에요 이제는.
축사비는 많이
그러니까 벌 사라짐 현상이 아랫지방이 더 두드러지는 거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벌 없어지는 현상이 벌이 그 실종되는 사, 그, 어, 내용이 학회적으로 따지면은 이상기후, 그다음에 뭐 신종 바이러스, 그다음에 이런 뭐 전자파라든가, 예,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없어진다고 지금 한간에 그 학회에서도 말씀을 하시고, 뭐 심지어는 엊그저께 저기 저 그 양봉 수의사, 가축 수의사 아시죠? 토종벌.
정명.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두 분 계셔.
네.
수의사가, 그죠?
팔 사람.
그 분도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전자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런, 실질적으로 저도 경험을 안 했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저희도 이, 삼 년 전에, 이, 삼 년, 어, 정확히 삼 년 전에 내천에서 어, 삼십여 통 종봉 구입, 그것도 종봉을 구입을 해서, 예, 실질적으로 저희 조합에서 조합 돈으로 구입을 해서 한 오십여 통, 칠십 통, 한, 한 오십 통? 오십 분 정도 늘렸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다 위치를 옮겼어요. 그 벌이 안 돼. 그 바로 앞에 이제 태양광 기지고. 그리고 예전에 그 태양광, 어, 가정용 태양광 있잖아요.
예.
지금 저희는 이제 설치 안 했는데 웬만한 집, 그 가정에 가시면은 농가에 가면은 가정용 그 뭐 몇 킬로, 몇 킬로죠? 백 킬로인가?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예? 삼 킬로.
어.
삼 킬로짜리 기본으로 다 있으실 거예요. 그죠? 집에서 벌 키우시던 분들 그 태양광 설치하고 집에서 벌, 그 근처에서 벌 키우시는 분 보신 분?
다 망, 다 망한 거지.
아니, 보신 분. 제가 장담하건대 보신 분.
근데 우리 옆, 우리 옆집이가 그게 있는데 밑, 저 벌 키우는데.
밑에서요?
네.
그 태양광 센, 그 밑에서요?
어.
어, 그래요?
어, 나도 그 설치할 뻔했는데 집에.
근데 이제 그 우리 우리 양봉 협회에서 연구원이 연구를 했는데 태양광 태양광을 그저 그 있는 부분에다가 아 예를 들어서 바로 이제 한쪽에다가 예를 휴대폰을 한쪽에 놓고 한쪽에는 전자파 차단기를 놓고 해가지고 한 일 개월 놔뒀다가 이 벌을 한 오백 미터에다가 다 털어놨어.
음. 음. 음.
그랬는데 전자 차단기를 한 벌은 저 집으로 다 들어왔는데 이쪽에 휴대폰을 넣었던 이, 이 벌은 갔다가 하나도 못 들어왔어. 그러니까 지금 지, 집, 집집마다 전자피, 지금 우리, 우리나라의 제일 문제가 뭐냐면 그 기지국, 저 파이브 기지, 파이브지 기지, 기지국이 제일 전자파가 강하다는, 그 근방에 있는 지역은 벌이 안 된다는.
음. 아.
그리고 이 벌 자체가 내가 아는 지인이 벌 백오십 통 기르다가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다 접어버리고, 아, 그, 그 밑에, 그 자기 집에다가 이제 그 전기 시, 저 태양광 시설을 했, 했는데 그걸 차라리 그거를 없애버리면 되는데 그걸 못 없애고 벌을 없애버렸어.
음.
결국, 결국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
네, 상당히,
음.
전자파가 그렇게 무서워.
상당히 이게 예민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그 과학, 뭐 학회에서도 토종꿀이 양봉꿀하고 차이점 이거를 쉽게 뭐 그, 어, 학회에서도 못, 영, 그 자료를 못 내놓잖아요. 실질적으로. 그죠? 그게 어느 한쪽이 망가지거나 어느 한쪽이 살 수 없는 시스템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토종벌 농가든 양봉 농가든 똑같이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그거를 일관성 있게 이렇게 딱 정책을 펴는 거예요. 자, 토종벌 농가, 양봉 농가가 이백사십만 농가에서 백만 농가로 줄었다는 거 위기의식을 느껴야 돼요. 그죠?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학교에서 전자파 같은 경우 그 벌 생리를 우리가 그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면 벌 생리상 얘네들은 태양, 태양 방위각을 따라 가지고, 예, 꿀을 따로 가고 자기 집을 찾아오고, 걔네들은 그거로 방역을 익히고 날아다니는 거. 눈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람처럼 눈으로 보고 내가 이정표 찾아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태양 방위각을 따라 움직이는 애들이고, 특히 전자파 같은 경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지국 전자파도 있지만 요새 강원도 지역에는 뭐가 그 심각하냐면은 고압선 지나가는 데가 많아요. 양양에서 그 저기 저기 저 발전소에서 이쪽 내륙을 통해 가지고 뭐 춘천 나가는 그 선들 있잖아요. 그 축선들. 그리고 아까 제가 그 거의 뭐 장담식으로다가 집에서 태양광 있는 상태에서 태양광, 원래 지금 최근에는 얼마나 발전이 되니 뭐 학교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지금 최근에 설치하는 태양광은 전자파가 뭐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그 밑에 살아도 뭐 피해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과학적인 근거는 모르겠는데 기존에도 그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고, 기존에 설치했던 저희 이제 시골집에도 태양광 설치하기 전에 집에서 벌 키웠는데 이제는 벌 못 키워요. 벌 자체가 안 돼. 물론 태양광 뭐 그 설치하고 벌이 망가진다. 농약도 있고 기후변화도 있고 여러 가지 질병피해라든가 뭐 신종 바이러스라든가 그다음에 기후변화에 따른 어떤 밀원수 부족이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요소가 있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제가 봤을 적에는 좀 그런 부분이 좀 영향이 크게 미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랫지방 같은 경우에도 정부 시책으로 태양광을 장려를 했잖아요. 정, 뭐 아랫지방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하지만 그 시, 저기 저 사업 시행을 아랫지방 쪽에 광범위하게 했잖아요. 하다못해 뭐 갯벌 매운 데까지 다 태양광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그 새만금 가는 도로 위에 다 그 셀 전지 올라가 있는 거 아시잖아요. 태양광 전지판. 그 휴게소 광장 위에도 다 그, 예, 올라가 있고, 예, 그런 부분이 좀 그 많이 영향을 미치지 않나. 그래서 양봉도 없어지는 현상이 윗지방보다는 아랫지방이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이제 태양광하고 거리가
선생님, 잠깐 쉬었다 하면 안 되겠어요?
끝나야 돼요.
이제 끝나는 시간이에요.
<laughs> 끝났어요.
끝났어요?